야, 킬조이 뭐야? 킬조이 ping 왜 이래? 킬조이 상? 이현진 ですか?
Ping이 왜 104예요?
Ping이 왜 높으냐고요?
네, ping이 왜 높아요?
외국인이라서요.
킬조이님 혹시 어디 살아요?
인도네시아요.
아, 조이님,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솔큐면 듀오 하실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래티넘이시네. 근데 한국말은 어쩌다가 배우시게 됐어요?
그냥 배우고 싶어서요?
아, 근데 한국말 되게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눈썹 정리하고 왔지. 아, 씨.
근데 한국에 어디에 살아요?
저는 광주에 삽니다. 광주.
근데 광주에 뭐가 있어요?
광주엔 제가 있죠.
아니,
혹시 그 사이퍼님,
네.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뭔데요? 들어볼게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03년생입니다. 아, 진짜 그냥 개 10 carry한다는 마인드로 갈게 진짜로. 내가 carry할게. 나 진짜 40 kill 박는 거 보여줄게. 보고 반하지 마라. 사이퍼님, 제가 이번 판 꼭 carry해드릴게요.
네.
아, 제가 전판 너무 똥 싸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혹시 PC방?
네.
확인.
아니, 근데 03이면은 22살인가요? 21살인가요?
네, 뭐라고요? 22살.
03.
22살이요.
오케이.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눈썹 정리하고 왔지. 아, 씨. <laughs> 장난이고.
스파이크가
두 명 잡았다. 10 carry했다. 사이퍼님 10 carry했어. 아, 죽였는데. 아, 이게? 아, 핑 존나 따라오네.
목표 처치. 조심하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궁극기 준비 완료. 절야광 달성.
Nice.
Nice. 외국인이면. 아, 근데 이거 너무하시다. 근데 브림스톤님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마디 할 뻔 참았다. 아, 맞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완전 끝났네. 재장전 중. 세 명째다.
아, 140, 140. 레이나 140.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Carry하잖아 그냥. 버스 태워줄게. 기다려. 교통비 안 내도 돼.
화면이 어디 가는 거죠?
사이퍼님 저 carry 중이에요 지금. 9kill 2death.
좋았어요. 예.
어때요?
좋았어요. 좋아요.
네. 근데 한국말은 어쩌다가 배우시게 됐어요?
그냥 배우고 싶어서요?
아, 근데 한국말 되게 잘하신다.
감사합니다.
아! Let's go.
좋아, 가자. 연막 투하. 눈 가려라. 펑이요.
자, 소소해. 소소해. 괜찮아. 소소해.
자치 완. 끝났네.
아, 와, 잡는 건데 진짜 와!
아이고,
진짜 이상형 있냐고 물어봐. 진짜로? 이상형 뭐냐고 물어봐. 진짜? 그건 살짝 좀 더 친해진 다음에 뭔지 알겠지? 혹시 그 발로란트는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뭐 2년 전, 3년 전?
아, 오케이, 오케이. 꽤 오래 하셨네요.
그쵸.
네.
좋아, 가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레이나 처치. 연막 투하. 조심해. 뭘 어렵겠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뒤에도 있어. 아, 까비.
근데 한국에 어디에 살아요?
저는 광주에 삽니다. 광주.
오, 광주.
혹시 광주 아시나?
알죠, 알죠.
아, 진짜로요?
나만 믿어, 친구. 눈 조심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조심해.
아, 지랄을 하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서시, 나이스.
Nice. 나중에 한번 한국 놀러와요.
근데 광주에 뭐가 있어요?
광주엔 제가 있죠.
아니,
하면 어디
제일 맛있는 거는
눈 가려라. 펑이요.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카메라 꺼졌어.
혹시 그 사이퍼님
네.
좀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뭔데요? 들어볼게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요?
네, 아, 궁금해. 그냥 약간 다른 나라 입장에서는 약간 이상형이 또 이제 한국이랑 다를 수 있잖아요.
이상형은 딱히 없는데, 뭐, 착하면 되죠?
혹시 그 밴달 드릴까요? 사이퍼님?
아니, 아니, 아니.
네.
혹시 저는 안 궁금하세요?
피닉스 이상형이 뭔데요?
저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다른 나라의 사람이 좋더라고요.
오, 어느 나라인데요?
장난입니다. 저 미국이요.
오, 좋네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레이나 처치. 조심해.
매나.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 다 딸피! 다 110인데, 아. 혹시 게임 잘하는 남자 어때요?
피닉스처럼?
아, 뭐 약간 지금 잘하고 있긴 한데, 뭐 약간 그런 경우?
좋죠, 좋죠.
아니, 뭐해! 아니, 근데 브리마, 너도 못하고 있는데 뭐가 불만이지? 제가 한마디 해드렸어요, 사이퍼님.
뭔데요?
제가 브림에게 따끔한 한마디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이 든든한 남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이상형인 여자가 괴롭힘을 당한다? 나 진짜 그냥 앞에 있잖아? 진짜 그냥 바로 그냥 진짜 지켜드릴게요, 사이퍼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얘들아, 끝내지 말자. 나 사이퍼랑 더 하고 싶어, 얘들아. 혹시 근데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이요? 저 에린이에요.
에린님, 저 따라오세요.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에린, come on.
눈 가려라. 자극제 설치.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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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 아, 즐거웠다.
팀 승리.
즐거웠습니다가 인도네시아라고. <laughs> 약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는 terima kasih.
Terima kasih. 오케이.
Terima kasih.
에린님, 저 시간이 다 돼가지고 terima kasih.
그쵸. 저도. Terima kasih.
네, 같이 해줘서 terima kasih.
<laughs> 다음에 또 봐요. Terima kasih. Carry 해줘서 terima kasih.
오케이, 저건 갑니다 이제.
잘 가요.
넵. <laughs> Terima kasih. 에린님, terima kasih. <laughs> <laughs> 진삭했는데? 아니 에린님, 아니 드림아카시, 아니 나 진짜 근데 마상 입었다. 진짜 마음의 상처 입었다 진짜로. 안경 좀 사. 여러분 다시 친추 오지 않을까? 아무튼 즐거웠다. 아, 유튜브가 뽑았어. 너무 좋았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